안녕하세요, 번슈입니다. 오늘은 비행운의 큐티클과 호텔 니악다를 읽었습니다. 큐티클과 호텔 니악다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20대 여성이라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더 몰입해서 읽을 수 있었던 그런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필사를 읽어보겠습니다. 254페이지. 언제나 그래온 것처럼 인생을 굴러가게 만드는 건 근심이 아니라 배짱임을 믿었다. 277페이지. 세계는 원래 그렇게 만날 일 없고 만날 줄 몰랐던 것들이 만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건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오늘은 비행운의 8가지 에피소드 중에서 6번째와 7번째 에피소드를 읽어봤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의 에피소드만 남기고 있는데 과연 마지막 에피소드에는 어떠한 사연을 가진 어떠한 인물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읽었던 에피소드인 큐티클과 호텔 니악다에서 나오는 인물들의 갈등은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사소한 갈등들을 증폭해서 확대해서 보여주는 에피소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그 등장인물들이 했던 생각을 비슷하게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사소한 것 하나에 신경을 쓰게 되면 그것을 너무 확대해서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상대방의 어떤 사소한 행동 하나가 거슬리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모든 행동들이 다 꼴보기 싫어지는 그런 경향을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감정은 스스로에게 있어서도 되게 부정적으로 불쾌한 감정을 유발하는데요. 그러한 감정들이 얽힌 이야기를 되게 잘 다룬 두 가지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럼 매일 하루 독서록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